아빠도 코, 어. 아빠도 서원이랑 이제 코. 아빠랑 서원이랑 코 할 거야. 오, 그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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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원아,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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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원아, 서원아, 괜찮니? <laughs> 아빠도, 아빠도 할게.
아빠,
잠깐만, 서원아. 잠깐만 기다려줘. 응? 잠깐 기다려줄 수 있어요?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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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원아, 어, 어, 어. 아빠 일으켜줄 수 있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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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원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머리 좀 빼자. 조심. 어, 어, 머리핀이, 어, 어, 어. 머리핀 하나밖에 없나, 서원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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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원 잠깐만 기다려주실 수 있어?
와, 이건 샤워석하고 생겼네.
네.
아빠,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어, 원래, 아, 최근에 나왔어.
우파,
볼까? 서원아, 이리 와봐, 이거 있다. 우리 아기. 어, 서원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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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원아, 괜찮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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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원아, 괜찮니? <laughs> 오, 조심, 조심. 일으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오, 조심, 나 굉장히 그렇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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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옷 입자.
아,
아기.
음, 음, 음,
추우니까 이리 와봐. 무당벌레 읽을 거야, 아빠랑? 그럼 손, 이거 입고.
이야, 이야,
있냐? 오, 손으로 손 넣어가지고 놀 수 있지요. 이렇게. 아빠가 도와줄까?
아빠,
사장님, 여기가 정말 정말 말도 잘 듣고, 친구들이랑 잘 놀고, 너무너무 잘, 아빠 말도 잘 듣고, 뽀뽀, 너무너무 사랑스러워.
음,
우리 언니는 최고야. 사장님, 사장님. 조심, 조심, 조심. 여기 조심. 여기 조심. 코코, 코, 어, 코코, 누워있어봐, 너.
우,
누워있어.
야, 야,
야옹. 야, 언니 사랑해. 언니 사랑해. 좀 기다려.
인형, 나니, 아빠 인형,
인형. 인형, 인형. 아빠 인형?
엄마 인형,
엄마 인형? 서원이 인형? 우리 서원이 인형같이 귀엽고 예쁘지요?
아빠, 아빠, 아, 엄마 인형,
인형보다 더 귀엽고 예쁘지요? 뭐요? 엄마 귀여워? 아빠 귀여워?
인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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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형,
서원이 귀여워. 서원이가 제일 귀여워. 인형, 인형. 아이고, 조심. 공주 제일 귀여워.
이 아빠,
귀여워.
이 아빠, 이야, 아빠,
뭐야, 뭐야. 뭐냐? 아빠 귀여워? 서원이 귀여워?
엄마, 엄마, 엄마,
아니, 엄마도 코 닦고 와야지. 코 잘 왔어. 서원이 코 코, 아빠도 코 코, 서원이도 같이 코. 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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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서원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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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너무 무서워. 아이고, 공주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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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원아, 괜찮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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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원아, 괜찮니?
아빠, 이 아빠,
뭐야. 큰 아빠?
이 엄마,
큰 엄마?
이 아빠,
큰 아빠?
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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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원아, 괜찮니?
음,
공주, 내가 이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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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아, 우, 아, 우,
아.
파, 음, 음, 짜, 짜.